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 TV입니다. 여러분, 최근 유명 물리학 교수님께서 심근경색 직전 상태로 응급실에 실려가셨다는 소식을 들으셨나요? 다행히 빠른 대처로 회복 중이시라고 합니다. 심근경색은 단순히 유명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 그리고 우리 자신에게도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아침 저녁으로 기온 차이가 큰 환절기에는 더욱 위험합니다. 오늘은 심근경색의 원인부터 전조 증상, 그리고 골든타임 2시간 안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또 평소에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혹시라도 주변에 50대 이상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심근경색이 무엇인지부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심장은 쉬지 않고 온몸에 피를 보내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심장도 살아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산소와 영양분이 필요합니다. 심장에 피를 공급하는 혈관을 관상동맥이라고 부릅니다. 심근경색은 바로 이 관상동맥이 갑자기 막히면서 심장 근육이 산소를 공급받지 못해 죽어가는 상태를 말합니다. 전문 용어로는 급성 심근경색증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 혈관이 막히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동맥경화입니다. 혈관 벽에 콜레스테롤과 지방 성분이 쌓이면서 혈관이 좁아지는 현상이죠. 마치 오래된 수도관 안에 녹과 때가 끼는 것과 비슷합니다. 문제는 이렇게 쌓인 찌꺼기 덩어리, 즉 플라크가 어느 순간 터지면서 그 자리에 피떡, 즉 혈전이 생긴다는 겁니다. 이 혈전이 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리면 그 순간부터 심장 근육은 산소를 받지 못하고 괴사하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혈관이 막힌 채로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심장 근육이 죽어갑니다. 그래서 의학계에서는 Time is muscle, 즉 시간이 곧 심장 근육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특히 위험한 시간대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새벽부터 아침 시간, 특히 잠에서 막 깨어났을 때 심근경색 발생률이 높습니다. 이는 기상 직후 우리 몸의 교감신경이 갑자기 활성화되면서 혈압과 심박수가 급격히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떤 증상이 나타나면 심근경색을 의심해야 할까요? 첫 번째, 가슴 통증입니다.
가슴 한가운데가 뭔가에 짓눌리는 것처럼 아프거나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느껴집니다. 많은 분들이 가슴에 바위를 올려놓은 것 같다, 코끼리가 가슴을 밟는 것 같다고 표현하십니다. 중요한 건 이 통증이 10분 이상 계속된다는 점입니다. 잠깐 아팠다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계속 이어집니다. 그리고 쉬어도 나아지지 않습니다. 두 번째, 통증이 다른 곳으로 퍼집니다. 가슴 통증이 왼쪽 어깨나 팔로 뻗치기도 하고 턱이나 목, 심지어 등까지 아플 수 있습니다. 이것을 방사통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동반 증상들입니다. 식은땀이 비 오듯 흐르고 숨이 차며 극심한 피로감을 느낍니다. 어떤 분들은 구역질이 나거나 실제로 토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특별히 주의하셔야 할 분들이 계십니다. 여성분들, 고령 어르신들, 그리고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전형적인 가슴 통증 대신 다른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되는 것 같거나 가슴이 막연하게 불편하거나 갑자기 몸이 너무 피곤한 증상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했다고 생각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이 정말 위험합니다. 여러분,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절대로 참으시면 안 됩니다. 조금 쉬면 괜찮아지겠지, 병원 가기 민망한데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라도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119에 전화하셔야 합니다. 직접 운전해서 병원 가시는 것도 위험합니다. 운전 중에 의식을 잃거나 심장이 멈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근경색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골든타임 2시간입니다. 증상이 시작된 후 2시간 이내에 병원에 도착해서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병원에서는 가능한 한 90분 이내에 막힌 혈관을 뚫는 시술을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왜 이렇게 시간이 중요할까요? 혈관이 막힌 상태로 1시간이 지날 때마다 사망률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죽어버린 심장 근육은 다시 살아나지 않습니다. 영구적인 손상으로 남게 됩니다. 더 무서운 것은 관상동맥이 완전히 막히면 심장이 펌프 역할을 멈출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심실세동이라는 치명적인 부정맥이 생기거나 심장마비가 오면 단 몇 분 만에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빨리 치료받으면 살릴 수 있는 심장 근육이 많아집니다. 요즘은 스텐트라는 그물망 같은 의료기구를 막힌 혈관에 넣어서 혈관을 넓혀주는 시술을 합니다.
이것을 경피적 관상동맥 중재술이라고 하는데 가슴을 크게 열지 않고도 시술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의심되는 증상이 있으면 주저하지 마시고 즉시 119를 부르세요. 이 정도로 응급실 가도 되나? 망설이는 그 순간이 생사를 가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평소에 어떻게 관리하면 심근경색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반드시 금연하셔야 합니다. 흡연은 혈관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키고 피가 굳어서 혈전이 생기기 쉽게 만듭니다. 담배를 피우시는 분은 심근경색 위험이 3배 이상 높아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담배는 더 위험합니다. 두 번째, 식습관을 개선하세요. 소금, 포화지방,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은 피하시고 채소와 과일, 통곡물을 충분히 드세요. 특히 올리브유, 견과류, 등푸른 생선을 드시면 좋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이라고 들어보셨죠? 이런 식단을 따른 고위험군 환자들의 심혈관 사망률이 30%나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규칙적으로 운동하세요. 일주일에 5일 이상 하루 30분씩 걷기나 자전거 타기 같은 운동을 하시면 심장 기능이 좋아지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꾸준한 운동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정기 검진을 받으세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기적으로 체크하세요. 특히 40세 이상이시거나 가족 중에 심장병 환자가 있으신 분들은 더 자주 검진 받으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충분히 주무세요. 만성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도 심혈관 질환의 위험 요인입니다. 적절한 휴식과 취미 활동으로 마음의 여유를 가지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심근경색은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가슴 통증이 10분 이상 계속되거나 왼쪽 팔이나 턱으로 퍼지는 통증이 있으면 즉시 119를 부르세요. 골든타임은 2시간입니다. 빠르면 빠를수록 생존율이 높아집니다. 평소에는 금연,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정기 검진으로 예방하시고요. 특히 여성분들과 당뇨병 환자분들은 비전형적인 증상도 나타날 수 있으니 더욱 주의하세요. 여러분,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이 정도야 뭐하고 넘어가는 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이 정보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심장, 건강한 삶을 위해 시니어 건강TV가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